안녕하십니까, 송태곤입니다. 자, 어제 비가 좀 내렸는데요. 어제 비가 내린 것도 불구하고 낚시선단 이제 스텝이 이제 한 명 선장님이거든요. 제 스텝이 이제 선장님이 어저께 손님 한 분을 모시고 갑오징어 낚시를 나갔는데, 어저께 그 비 오는 통에 이제 낱마리로 물다가 이 에기를 집어넣은 순간 어저께 대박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마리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제 보통 내만 같은 경우는 좀 저조한데 어제 그 비 오는 날씨에도 40여 수의 이상의 마리수를 하였다고 합니다. 자, 그 속에는 사이즈 좋은 놈들도 있었고요. 사이즈가 이제 뭐 지금 뭐 천차만별입니다. 어디 지역 불문하고 사이즈들이 작은 놈이 있고 큰 놈이 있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에기의 대박이 나냐면, 자, 이 에기 아시죠? 야마시타 에기인데, 이 뭐 굳이 뭐 야마시타를 뭐 안 쓰셔도 돼요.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야마시타 에기를 썼습니다. 이 2만원, 소비자가가 보통 2만원 정도 하거든요. 2만원 뭐 더 뭐 17,000, 8,000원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2만원짜리 스테인데 사이즈가 지금 4호입니다. 4호. 뭐 지금 2.5나 3호 쓰셔도 전혀 무방하고요. 이 스테 같은 경우는 한치 스테입니다. 원래라면 한치 스테인데 약간 몸 바디 자체가 말랑말랑합니다. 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탔을 때 좀 말랑말랑거리기 때문에 약간 좀 딱딱한 재질의 이제 루어보다는 조금 이물감이 좀 덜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좀 잡고 있는 경우들이 좀 많고요. 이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러운 액션이 좀 나옵니다. 조류에 따라서 천천히 이제 나팔나팔거리는 부드러운 액션이 나오고, 특히 이제 장점은 뭐냐, 바늘이 더블로 돼 있죠. 바늘이 더블로 돼 있고, 이 바늘이 타사 다른 제품이나 저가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약간 챔질만 가져가더라도 갑오징어 그 두꺼운 살에 이제 푹 정확하게 이제 훅셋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어저께는 이제 비가 오는 관계로 거의 낚시를 한 2시간 정도 밖에 못했답니다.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사이 정도 선상 낚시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그 필드 스텝 선장님께서는 어저께 이제 손님 한 분과 낚시를 했을 때 어제는 조금 비가 조금 내리면서 바람이 약간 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활성도가 약간 좀 뚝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저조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저조할 때 왕눈이로 초반에 하다가 이제 좀 벗겨짐이 좀 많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스테를 사용해서 어제는 좀 제법 재미를 봤습니다. 이 스테 같은 경우는 색상이 뭐 이런 색상도 있고요.
이렇게 뭐 색상, 이런 색상도 있고 뭐 단색만 다 들은 게 있고 이렇게 섞어서 들은 게 있어요. 자, 그래서 뭐 기존에 한치 낚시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치 스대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제 같은 경우는 2.5, 3호 한치 스대를 이제 주로 사용을 많이 했는데요. 상당히 반응이 좋았어요. 물론 이제 금액적으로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잘 몇 번이나 가고 탐사가 된 지형에는 과감하게 던질 수가 있는데, 처음 가는 생자리에는 아무래도 좀 미끌림이 좀 두렵겠죠. 그럴 때는 보통 뭐 이제 저가 싼 왕눈이라든지 이런 제품을 먼저 테스트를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걸림이 없다 싶을 때는 이제 과감히 던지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처음부터 아, 터뜨리면 나는 별로 그런 거 상관 안 한다 이러시는 분들 과감하게 뭐 던지시면은 뭐 더 과감하게 시도한 만큼의 조과는 따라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필드 스텝 두 명이 이제 오늘 갑오징어 선상낚시를 갔습니다. 오늘 갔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이 이제 10명, 11명 정도 나갔는데요. 그에 그게 이제 선실이 있기 때문에 캐스팅하기가 좀 힘들어요. 배 머리나 배 뒤 같은 경우는 캐스팅하기가 굉장히 편한데 캐스팅하기가 좀 힘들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그거를 극복하고 낚시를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도보 낚시랑 뭐 선상 낚시를 많이 가는 스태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낚시를 잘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스태프들이 이제 낚시를 진행했는데 오늘 21마리, 그리고 다른 스태프 한 명은 이제 17마리 이렇게 뭐 잡았습니다. 뭐 서해에 비해서 이쪽 건 남해 쪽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거의 마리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서해처럼 뭐 세 자리 이런 거는 진짜 힘들어요. 예전에 2014년 15, 6년 정도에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때는 도보만 가더라도 마리수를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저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도보에 이제 나가면은 이제 방파제 같은 경우에서 좀 많이 잡을 때는 뭐 한 20여 수, 뭐 적게 잡아도 뭐 한 대수 정도 잡고, 그리고 배를 타면은 완전 그 꽃배기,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40에서 한 50수까지도 잡았어요. 그리고 그 속에 쭈꾸미도 몇 마리 섞여 있고 문어는 어쩌다가 한두 마리입니다. 자, 일단 오늘 자, 필드 스태프들이 오늘 나가서 이제 테스트한 에기는 보통 지금 이런 새우 타입이거든요. 이런 새우 타입. 바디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둔탁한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배는 은색이고 위에는 이제 투톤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바디 형태의 새우. 자, 그리고 요렇게 이제 좀 천이 씌워져 있어서 까칠까칠한 내나 이게 역시나 이 body가 하드 타입입니다. 자, 이런 형태의 새우로 오늘 테스트를 하였고요. 자, 컬러는 여러 가지입니다. 자, 이런 컬러. 자, 오늘 테스트한 이런 컬러. 자, 그리고 이런 컬러 외 이제 컬러가 한 10여 가지 이상이 됩니다. 자, 이 가격은 뭐 일반 우리 고급 스테에 비해서 확실하게 이제 엄청나게 낮은 가격이거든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 우리 메이커 스테들보다는 가격이 좀 싸요. 싼데, 자, 여기서 여러분, 이 싼 제품들은 뭐 왕눈이나 뭐 이런 싼 제품들은 안 무는 게 아닙니다. 안 무는 게 아니죠. 예. 근데 이런 바늘을, 이런 애기들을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왜냐면 일단 겉으로는 되게 날카롭죠. 금방이라도 찔리면 꽂힐 것 같죠. 근데 이런 바늘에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바늘을 잡고 당기다 보면 펴지는 게 보이십니까? 자, 펴졌죠. 이렇게 쉽게 펴지는 바늘은 큰 갑오징어를 랜딩했을 때 쉽게 빠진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런 바늘은 장점은 액션이 잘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이 저렴하다, 그런 게 이제 일단 장점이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바늘이 조금 약하다. 그래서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항상 바늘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벌어진 바늘은 이렇게 이제 복원을 해주지 않습니까? 이 복원해주는 과정에서 조금 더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원래 각도 요 정도보다는 살짝 눌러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가 이렇게 안았을 때는 확실한데 촉수만 하나 이렇게 뒤에서 따라오다가 탁 걸렸을 때 당겼을 때 그 갑오징어의 중량과 그리고 그 이제 물속에서 이제 받는 저항감, 그리고 내가 챔질의 이제 힘 강도에 따라서 쉽게 벗겨지고 그리고 이제 뭐 랜딩이 되고 뭐 그런 과정인데, 자, 그런 바늘 형태, 좀 바늘의 강도 이런 거를 좀 잘 보고 구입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게 적겠죠. 저희 오늘 스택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벗겨지고 많이 이제 잡기는 잡았지만 좀 많이 벗겨졌죠. 그래서 결국은 이거 rattle이 장착된 수평 에기를 사용을 해서 결국은 이제 마리수로 이어졌습니다. 초반에는 테스트 겸 해서 여러 가지 색상을 이용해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물론 잘 물기도 잘 물었는데 설 걸린 경우, 제대로 아웃된 거는 뭐 솔직히 뭐 싸내기도 제대로만 아웃되면은 절대 안 벗겨지거든요.
여기요, 들어. 애기하고.
근데 살짝 따라오다가 뒤쪽 바늘, 뒤쪽 꽁무니에서 촉수 한두 개가 살짝 걸린 경우, 혹은 이제 살이 이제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발이 한두세 개 걸렸는데 바늘이 약하다 보니까 올라오는 저항감에 바늘이 펴져 버리면서 빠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루어를 사용하실 때는 뭐 저가품이든 뭐 고급품들도 간혹 보시면 바늘이 좀 잘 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바늘 같은 경우는 내가 복원할 때 조금만 더 눌러 주시면 돼요. 원래 모양대로 눌러놔면 원래 이 각도에서 벌어졌다가 다시 복원할 때 이제 원래 각도로 이렇게 복원을 한다면, 원래 한번 이렇게 벌어지면은 이게 잘 벌어지거든요. 아시죠? 여러분 철사를 계속 구부리면 철사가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그 부분이 약해져서 딱 부러지잖아요. 그 원리랑 마찬가지로 한번 펴졌다 했는 애들은 잘 벌어져요. 그래서 조금 더 눌러주시는 게 좋고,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났을 때는 루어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벌어진 바늘들은 나중에는 너무 잘 벌어집니다. 이렇게 쭉 그냥 쭉쭉 이렇게 펴지거든요. 그래서 에기를 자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밑걸림이 있었을 때는 말이죠. 자, 그리고 지금 뭐 우리 보통 시중에 사용하는 에기들은 보면 1.5에서 1.8, 2호, 2.5호, 3호, 그리고 스테들은 4호까지 이제 좀 다양하게 많이 쓰는데요. 지금 예민할 철에 지금같이 이제 이쪽에 갑오징어 좀 예민할 때 제가 이제 재미를 많이 본 채비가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요거 같은 경우는 1.8 스테입니다. 1.8 스테. 회사는 이제 야마시타 회사 제품인데요. 이 야마시타 외에 야마시타 제품은 비싸잖아요. 그래서 야마시타 제품보다는 우리가 좀 흔히 많이 쓰는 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요. 워터맨에서 나오는 에기가 있습니다. 워터맨에서 나오는 이런 형태의 스테가 있어요. 이런 형태의 스테가 있는데, 워터맨에서 나오는 스테가 보면은 1.5, 1.8, 2.2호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금액은 보통 1.8은 2,500원, 아, 맞나? 1.5가 2,500원, 그리고 1.8은 3,000원, 그리고 2.2호는 3,500원. 비교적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것도 뭐 왕눈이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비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작은 스테들을 사용하려면은 그래도 좀 금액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워터맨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쓰거든요. 근데 1.5호 같은 경우는 바늘이 이런 식으로 한 개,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인 경우는 제대로 이렇게 갑오징어가 이렇게 잡았을 때는 절대 안 벗겨지는데 슬 걸린다든지 이래 되는 경우는 잘 벗겨집니다. 그래서 1.85랑 2.25호는 바늘이 이런 식으로 두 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덜 벗겨지죠. 그리고 아웃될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같은 경우는 이제 컬러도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작은 형태의 스테 1.5에서 1.8 스테를 사용하신다면 좀 더 보다 더 확실하고 명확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은 큰 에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작은 것들이 먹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작은 게 먹기가 편하지 큰 게 먹기가 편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저활성도, 그리고 뭐 저활성도 때는 확실히 확연하게 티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활성도가 조금 높을 때나 낮을 때나 입질이 확실해요. 왜냐면 이거는 가감하게 작기 때문에 가감하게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감아 쌉니다. 감아서. 예, 전체로 이렇게 팍 덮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후킹될 확률도 높고, 그리고 벗겨짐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질 같은 경우도 초리대를 확 끌고 가는 그런 강력한 입질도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에기의 장점은 입질이 시원하다. 그리고 벗겨짐이 적다. 그리고 마리수가 많다. 요런 점이 일단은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뭐 우리 요 스태프들이 요즘에 이제 뭐 사람마다 이거 채비하는 게 달라요. 이게 직결하는 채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양핀도래로 그냥 바로 체결하는 방식이 있고요. 이게 뭐 사람마다 뭐 성격 차이거든요. 그리고 지역별로 다 틀리다는 거. 자, 여기서 이제 지역별로 틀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게 그 지역별 특성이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채비가 아닌데, 그 얘기가 아닌데, 물론 각 지역마다 틀리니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뭐 전천후로 다 잘 먹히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일단은 먼저 제일 간단하게 이제 하는 채비가, 일단은 봉돌은 오늘 우리 스태프들은 야광봉돌을 사용했고요. 야광봉돌은 기존 봉돌에 비해서 개수가 적고 금액이 약간 비싸다는 거, 혹은 금액이 똑같더라도 개수가 약간 작다는 게 작다는 점이고요. 자, 그리고 이런 양핀도래와 삼각도래 이걸 사용했습니다. 보통 같은 경우는 삼각도래에다가 원줄을 묶고 버림애기를 달고 버림봉돌을 달고, 이거는 예전에들 많이 사용한 채비고요. 근대에서는 이제 좀 귀찮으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그냥 바로 묶어버립니다. 어차피 밑걸림이 걸리면 대신에 통거리 하면은 금액적으로 손실이 좀 크겠죠. 그래도 귀찮으니까 빨리 체결한다고 사람들은 지금 요즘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우리 오늘 스태프들도 간단하게 빨리 낚시를 진행하고 터뜨림에 연연하지 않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바로 직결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삼각도래에 양핀도래를 채용해서 거기다가 이제 에기를 달았고요. 마찬가지로 삼각도래 밑에 양핀도래를 달아서 야광봉돌을 장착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장착하면은 여기서 이제 위에는 원줄 바로 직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층에서 양핀도래의 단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놀림이 좋다는 거죠. 놀림이 좋고 <clears throat> 아무래도 놀림이 좋고 버림애기 버림봉돌에 비해서 늘어나는 텐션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갑오징어 잡고 있을 때도 슬 당기다가 탁 순간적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순간적으로 갑오징어가 당기더라도 이게 늘어나는 이제 그게 없기 때문에, 텐션이 없기 때문에 아웃이 잘 돼요. 아웃이 잘 되고 대신에 이 삼각도래 하나에 양핀도래가 두 개 이래 들어가기 때문에 채비 손실이 이제 일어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타격이 크겠죠. 그만큼 이런 부수 소품들을 좀 넉넉하게 챙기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가격적으로 이제 줄이신다면은 그냥 원줄에서 가지채비해서 봉돌 다는 게 이제 가격적으로는 이제 제일 저렴하게 치는 거고요. 아니면은 삼각도래에다가 버림애기 버림봉돌 뭐 그런 이제 예전에 뭐 고전채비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전부 다 하나에서 10까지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썼거든요. 초반에는 그게 정석이었어요. 근데 계속 시대가 변하면서 그리고 이제 좀 각 낚시하는 장르 스타일에 따라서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이제 점점 채비가 이제 점점 변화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자기가 봤을 때 아, 이 채비가 되게 편하고 쉽겠다 싶은 채비를 그냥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지형에 따라 조류에 따라서 이제 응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우리 저희 스텝이 일단 사용하는 거는 이렇다는 겁니다. 자, 이 채비가 뭐 아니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아, 그 채비는 내한테 안 맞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자, 일단은 우리 스태프들은 이 채비를 그냥 주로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 이래 묶고 저래 묶기가 귀찮아서, 그리고 간편하고 이 채비 다 전체적으로 터뜨렸을 때 그 드는 소품에 이제 손실을 연연하지 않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합사를 좀 최대한 가늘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뭐 밑걸림 앙카 이런 거 밑걸림 손실을 두려워하신다면은 뭐 이제 채비를 이제 좀 길게 굵게 목줄을 08에서 1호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보통 스피닝 같은 경우는 이제 05에서 06을 좀 주로 사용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기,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 에기 선택 시 그 에기 바늘 강도, 그거를 한번 잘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때로는 좀 약간 늘어지는 바늘이 장점은 미끌림이 많은 여밭 같은 포인트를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미끌림이 바늘이 펴지면서 채비가 회수되는 거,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미끌림은 현저히 적고 갑오징어 개체수는 좀 있고 사이즈가 좀 좋은 그런 지형에서는 아무래도 좀 큰 애들 좀 잡았을 때 수심이 좀 깊고 이럴 때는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바늘을 좀 딱딱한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건 소형 에기 1.5, 1.8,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던 거 수평 에기, 그리고 저가형 새우 에기. 자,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 그리고 생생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만약에 낚시를 하러 오신다면은 낚싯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다 더 정직한 조항과 그리고 이제 좀 더 편안하게 낚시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만간에 보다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어복이 충만하시고, 그리고 낚시 가실 때는 항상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셔서 즐겁고 재미있는 낚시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